고전 게임기, 레트로 게임기, 추억의 게임기 모두 매입합니다. 패미콤, 게임보이, 메가드라이브, 네오지오, PSP. 안녕하세요. 중고바로사입니다. 스위치나 플스 같은 게임기가 유행하지만 고전 게임기도 성황했던 때가 있는데요. 아마 어릴 때 즐겼던 분들은 집에 고전 게임기가 아직 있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어느덧 닌텐도 DS도 고전 게임기가 되었지만 그 이전에도 게임보이나 패미콤 같은 추억의 게임기들을 찾는 분들도 많습니다. 게임기와 더불어 게임팩도 인기가 많죠. 처리가 번거로우셨던 분들은 저희 매장에 문의해주세요. 업계 14년 경력으로 시세에 맞는 가격을 책정해드립니다. 특히 게임의 경우 게임팩 종류에 따라서도 가격이 갈리기도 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출장 매입도 가능하니 편하게 연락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장인 제품도 충분히 매입이 가능하니 일단 문의해주시면 성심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처리하기 애매한 게임기나 게임팩이 있다면 언제든 문의해주세요. 온오프라인으로 쉽게 상담이 가능하며 거래 즉시 현금 입금해드립니다. 안 쓰는 게임기가 있다면 쉽게 판매하고 현금으로 바꾸는 건 어떠실까요? 하단 링크를 통해 언제든 편하게 연락 바랍니다.